우리 외통위가 이번에 그 국감 중에 개성공단 현장 시찰을 계획했는데 북한이 반대해서 가지 못하게 됐습니다. 아주 아쉽고 안타깝게 생각하고 대안보다는 뭐 새로운 제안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지난 국정감사에서 개성 만월대에서 발굴된 1만여 점의 유물을 남북이 공동 운영하는 박물관을 만들어서 보관 활용하자. 또 그 과정을 또 남북의 전문가들이 같이 하는 과정에서 뭔가 새로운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겠냐 얘기를 했는데, 마침 이 발굴된 유물을 개성 고려 성균관에서 개성 만월대 출토 유물 공동 전시회 및 학술회의를 개최하도록 되어 있답니다. 한 달 보름 정도 기간으로 열린다는데, 이게 정기국회 기간하고 겹치니까 이 정기국회 기간 중에 우리가 국감의 일환으로 개성공단은 못 갔지만 개성 고려성균관에서 개최되는 개성 만월대 출토 유물 공동 전시회를 좀 우리 외통위원님들이 같이 가면 좋겠다 해서 건의를 드립니다. 직접 가서 봐야 어떠한 역사적 문화재들이 발굴됐고 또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남북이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문화재 관련 민간교류 차원에서 일반 전시 참관도 검토되고 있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외통위원들이 여기에 참관하는 것도 남북 당국에서 긍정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위원장님께서 여야 간사님들과 함께 좀 적극적인 검토를 해주셔서 추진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
네, 원혜영 의원님 좋은 제안 해주셨는데요. 우리 여야 간사님들과 적극 검토해서 한번 또 통일부의 협조를 받아서 한번 추진하는 것을 여야 간사님들과 한번 더 논의를 해보겠습니다. 네.
위원들은 가기로 결정이 돼 있다는데 우리
네. <laughs> 네.
외통위 위원들이 한번 직접 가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좋은 제안이십니다.
네.